내비둬 이제 가자.
오, 안킬로 330.
어, 그거 하나는 봤어.
우와. 야, 바라오닉스 너가 <laughs> 갖고 싶다던 거.
바로 꺼봐. 아, 꺼내봐. 내가 맞나 아닌가.
레벨 105긴 한데.
어, 그래, 이거야.
어.
어, 이거야.
105밖에 안 되긴 한데. 뭐야? 우와.
그게 뭔데?
타페자란가 이거는? 버브? 타페자라네?
뭔데, 뭐길래?
아, 타페자라네 그 2인승 타는 거 있어. 그리고 나쁘지 않아.
잘 먹었냐?
아, 안킬로가 대박인데 안킬로 공격력 860이야. 와, 대박. 안킬로랑 제 뭐야 그 229짜리 뭐 있는데 아무튼 나쁘지 않아. 좋아. 안킬로가 대박이다. 여기서 제일 큰 수확은. 난 포드 있는지도 몰랐다, 야.
아, 네가 다 죽였냐, 애들?
아니 뭐 C4 터지면서 다 죽은 거 아니야?
아,
야야야.
왜?
비물포돈.
그게 뭐야?
뭐야, 씨.
너 뭐 했어? 아, 너 여기 부셨지?
저장고 부셨는데 갑자기 쟤네들 달려드네. 일단 좀 멀리 도망가야겠다.
아, 너, 야, 왜 날 봐? 야, 너 이쪽으로 왔어, 개새끼야.
아, 나 니 있는 줄 몰랐어. <laughs>
<laughs>
와, 겁나 세네, 쟤. 지금 얘 비인지 16분 지났거든? 저기로 가면 되겠다.
아, 나 지금 공중 앞, 나 정면이야. 너 어디 있어?
여기 있으면은,
너가 어디 있는지 몰라. 아, 저기 있구나. 너 왜 글로 있어? 아, 거기서 보고 있는.
잘 봐. 자, 간다. 위에서.
응?
가보자.
해봐. 나는 잘 몰라서 네가 어떻게 하는지. 우와. 어.
아! 아깝다. 부를 수 있어? 못 부르나?
불렀는데, 아, 잠깐만. 야, 못 부르나. 잠깐만, 왜 안 와? 어, 따라와. 따라오면 돼.
죽었는데?
따라와. 죽었다고?
어.
방금 죽었어?
칠성고 죽었대.
안 따라온다, 저거.
가자, 그냥. 내가 위에서 꽂았는데도 포탑이 날 쏘네.
오랜만에 바위 정령 나와야 되나요? 내일 가자, 내일.
아, 근데 분명히 사각지대로 들어갔거든? 씩 눌러서?
근데 그게, 포탑이 있어서,
아니, 포탑이 희한하네. 그 사각지대인데 그게 쏘네.
아, 오, 진짜, 그래도 한 가지 했다, 어동아.
그래. 씨발, 포탈 하나 잃고 안킬로 얻었으면 됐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오, 빠른데?
왜? 너 됐어?
어.
난 안 됐어. 아, 일단 정리하자.
키블은 저기다 넣어놓고.
오케이, 아주 베리.
이거, 야, 우와, 이거 생존자의 트로피는 뭐야?
그거 뭔지 몰라가지고 내가 갖고 왔어. 마나가르마 잘 자라고 있어. 고기 줘야 되는 거 잊으면 안 된다. <laughs> 지금 근데 4마리여가지고 그래도 키우기는 좀 수월하긴 하다.
야, 내 아르젠 네가 갖고 있냐?
아니, 여기에다가 넣어놨어.
깡르젠에 넣어놨어?
일단 안킬로 한번 보자. 한 번 더.
꺼내봐.
안킬로 한 번 더. 크라이포드. 아, 발개로 569? 이렇게 떠. 이렇게 떠. 조련한 서버. 발개로 569.
진짜 대박이긴 하다.
야, 돌연변이 보소. 야, 어떻게 보면 우리 참 운이 좋아. 근데 쟤네들은 어떻게 얻었을까, 이런 걸.
모르지.
야야, 해독제 하나 먹자.
아니야, 아니야. 내일 또 갈 건데 뭘. 굳이 오늘 안 먹어도 돼.
그래?
내일 먹자, 내일.
만화가라면 필요 없겠지.
가져가지 말자. 뭐 크게 싸울 일도 없을 것 같아. 아, 오늘도 수확 많았으면 좋겠다. 멋있다, 얘. 멋있는데.
아니면 프테라를 나 주고 너가 부엉이 타라. 내가 프테라 그거 각인이니까.
예?
그게 낫지 않아?
그래도 되고. 이거 한번 타보고 싶긴 했어.
아, 그니까. 시작.
갑시다.
자,
아, 우리도 빨리 송신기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사람 있어? 15일 23시 41분? 지금 나간 거 같은데, 호동아?
20분째 나가긴 했네. 근데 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어떻게? 해보자.
그래.
오케이. 그럼 저 풍차 뒤쪽으로 간다, 호동아?
지금 저기 입구 쪽에 C4 깔아놨거든, 쟤네.
아, 그래?
그거 생각해야 돼.
내가 그 앞으로 가볼게. 이쪽은, 호동아. 이쪽에서 들어가면.
거기 말고 이쪽 있잖아. 나 보이는데.
그 반대쪽?
나 봐봐.
아, 그쪽으로 들어가자고?
여기 이쪽 있잖아. 그나마 보이는데.
그래서 왔거든, 그럼. 그럼 시도는 해볼까?
그래?
다 와라! 네가 타볼래? 아니면 내가 타봐?
너가 타?
내가 타봐?
응. 근데 뒤로 가는 거 맞아?
뒤로 가는 거야. 왜냐면 뒤에 이거 혹 때문에 총알을 막아주거든.
아, 그래?
왜 안 쏘냐? 쏜다. 여기서 멈추고 있는다.
어.
피 빼고 있을게.
많이 달아?
아니, 안 달아.
아, 너 그렇게 하면 네가 맞을걸?
안 맞아.
아니야? 안 맞아? 그럼 다행. 야, 피가 오히려 차.
피차지.
아직 2000밖에 안 까였어. 야, 사람 있나 한번 확인해줘야 돼. 계속. 아, 저거 X종 때문에 아주 안 보이지도 않네.
일단 나 적감지까지 키긴 했어.
오케이. 아직도 23,000이야. 이제 22,900.
야, 총알 다 끝난 거 같은데? 일로 와봐.
내가 뒤로 더 가볼게. 어, 또 있다. 걱정하지 마. 아직 230이야. 야, 피 진짜 안 빠진다. 와.
일단 내가 힐 계속 하고 있긴 하거든?
그니까 네가 계속 해주는 것도 그렇고,
유틸 수 있으면 더 안 빠졌겠다.
엄청 안 빠질 거야. 지금 한쪽에서 계속 아직까지는 쏘고 있어서
어.
조금만 더 뒤로 가볼게. 이거 끝나면.
된 거 끝났다, 야.
끝났다. 어, 된 것 같다.
어. 빠져.
좀만 더 그럼 뒤로 가볼게.
아니야, 아니야, 빠져, 빠져, 빠져. 이제 뛰면 돼, 그냥.
내가 뛰면 돼?
어.
5초, 4초.
그럼 내가 뛰어서 박는다.
기다려봐. 나도 보고 싶으니까.
잠깐만. 내가 프테라로 받고 나서 또 빠져야지.
아, 잠깐만. 아. 가서 발전기부터 부셔주고. 그러면은 나 일단 아르네 꺼내놓는다.
파라감지?
들어갔어? 오케이.
아니, 잠깐만.
네. 오케이.
잠깐.
오케이. 아니, 저기 내가 봤을 때, 좋은 거 있을 것 같아. 그럼 이제 얘 집어넣어야겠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돌덩이.
터뜨린다.
오케이.
아, 씨발.
가자.
터뜨린다.
오케이.
터뜨린다.
가자! 이렇게 뛰어들어.
들어가.
오케이. 우와, 야, 집 넓다.
야, 씨. 잠깐만.
야, 여기 핀코드, 야.
발전기 어디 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발전기 어디 있어? 아, 이렇게 기다려봐. 야, 공룡들한테도 하나씩, 하나씩 터트려줘.
나와.
오케이.
얘 죽은 거야? 발전기 어디 있어, 근데?
2층에 있는 거 아니야? 야, 일단은 저거 터트려봐. 스카레이오프.
잠깐만.
나 저기 구석탱이에 있을 테니까. 기다려봐.
간다.
터트려. 야, 이거 안 터져.
아예 파대를 부시면 될 것 같아.
체크돼?
응.
터트릴 때 얘기해줘.
터뜨린다.
잠깐만 기다려봐.
아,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아이씨. 해.
좋아, 터졌다.
됐어? 봐봐.